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10월 24일 화요일 영상 새벽 기도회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의 이 영상의 촬영은 제 학교 이전에 쓰던 연구실에 잠깐 들어와서 찍은 것입니다. 오늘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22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. 우리가 뭐 이렇게 제가 같이 나누지는 못한 20장의 앞부분에서 이미 그 엘리야가 아니 아합 왕이 이제 그 옆쪽 암몬과 자기들보다는 이제 동쪽이 되겠죠. 동북쪽에 있는 꼭 북쪽이라기보다는 동쪽에 있는 나라인 그 아람과 전쟁을 하게 되었고요. 이 당시는 확실히 지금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알 수 있지만 뭐 군대를 30만을 만들어 나오고 했는데 과거의 기록이 좀 과장된 기록이라 하더라도 그 숫자가 훨씬 많았고, 이스라엘의 군대는 숫자가 뭐 그에 비하면 아주 얼마 안 되는 숫자였습니다. 그래서 한 두어 대 되는 이제 짐승무리 정도처럼 보였고, 이 벤하닷의 군대는 인산인해를 이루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근데 하나님께서 그 되어가는 형세를 보시면서 하나님의 사람, 선지자를 보내어서 이 전쟁을 네가 이기도록 해주겠다 라고 해서 거기에 이제 아합이 힘을 얻고 전쟁하는데, 이 아합이 원래 무력이라든지 사람이 또 기본적으로 기개가 있는 사람입니다. 저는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아합이 그 자기가 살던 시대에 경제적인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융성을 시켰습니다. 물론 또 그런 한편에 백성들을 착취해 먹은 그런 면이 있지만 어쨌든 그 뭘 일으키면 크게 일으킬 수 있고 잘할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, 그래서 그런 자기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듣게 되자, 그러면 어떻게 내가 먼저 칠까요? 저들이 쳐들어오기를 기다릴까요? 하는 그런 투로 누가 먼저 싸움을 시작해야 되는 거냐고 선지자에게 그런 것까지 물어서 하나하나 다 물어서 정말 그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대로 했더니 이 아합이 성공하는 그런 일을 맛보았죠. 그런 그 맛을 보았는데, 그런데 이제 이때 전쟁에서 패배하고 달아났던 벤하닷이 숨어 있다가 그 자신의 중신들 몇 사람하고 이제 의논이 되기를 아합이라는 사람이 마음이 좀 너그럽다더라. 우리가 불쌍한 체를 하고 좀 우리를 살려달라고 하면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해가지고 먼저 신하들이 나가서 이제 뭐 불쌍한 체를 하면서 우리 왕이 아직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는 내 형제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기게 해 주었더니 뭐 벤하닷이 내 형제라 그러면서 벤하닷 나오게 해라 하고, 그래서 이제 뭐 벤하닷을 그렇게 죽어야 될 목숨을 살려주니까 그 벤하닷이 그 당시에 무슨 말을 못하겠습니까? 모든 좋은 말을 다 동원해가지고 이제 내가 그동안에 빼앗았던 성도 다 되돌려주고 좋은 일들을 모두 다 하겠다고 하고 그래가지고 벤하닷을 살려서 보냈습니다. 앞으로 이제 지켜봐야 할 일인데, 여러분 이스라엘이 내내 그 블레셋하고도 다투었지만 이 아람이라는 나라도 늘 이스라엘과 다투었습니다. 이제 아람은 그렇게 블레셋처럼 천지 원수로 다투고 그러진 않았고, 또 때로는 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, 우리가 아는 그 나아만 장군, 나병이 걸렸다가 이제 병을 치유를 받게 된 그 나아만 같은 경우에도 아람의 장군이었습니다. 그래서 적은 적이지만 블레셋처럼 철천지 원수는 아닌 그런 사이였는데, 어쨌든 늘 꾸준히 다투게 되는 이제 민족이고요. 현재 뭐 시리아이고, 나중에 이 아람 그 지역은 나중에 이제 헬라인들이 많이 들어왔을 때 그들이 또 이스라엘 유다를 다스리게도 되는 그런, 그래서 아주 한 시대에 그 아주 그 극렬히 전투하는 그런 전쟁을 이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분명한 적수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기회를 벤하닷, 그 아람 왕 벤하닷을 처결할 수 있는, 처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쳐버렸고, 결국 그 이후로 또 아합은 그와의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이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을 것은 그런 것입니다.
하나님의 뜻에 많이 어긋나는 자였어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아합에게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주었을 때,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잘 따라갔을 때 그는 승리할 수도 있었고 잘 될 수 있었고, 그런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우쭐하기도 하고 그 뭔지 알 수 없는 그 하나님, 약간 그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엉뚱한 일들을 저지르는 그런 아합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그냥 내가 내 심령에 편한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원하시겠다. 저도 생각해 볼 때 그런 게 참 반성이 되는데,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겠구나. 그런 일들을 하나하나 찾아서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는 한 지역의 왕도 아니고 그러기는 하지만은, 그렇지, 내가 늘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시겠다 하는 것을 하나하나 찾아서 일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봅시다. 그래가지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터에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가시는 그런 일을 우리들이 겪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나님 뜻은 무엇인가 늘 물으며 살아가는 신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감사합니다. 아합이 하였던 실수를 저희가 하지 않도록 하게 해주시며 늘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물으며 사는 백성들, 그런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예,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십시오.